안녕하세요. 힐링키친 이스타입니다. 오늘은 편식 심한 아이도 홀딱 반할 위대한 렌틸 스프를 소개하려고 해요. 우리 6살 셋째는 당근, 샐러리, 케일, 양파 이런 걸 전혀 먹지 않아요. 이런 것만 보면 골라내느라고 밥상이 전쟁터였는데 이 스프 끓여놓으면 숟가락 안 놓고 싹싹 긁어서 먹어요. 렌틸은 단백질, 섬유질, 철분, 엽산이 가득해서 아이들 성장에 딱이고 장 건강 챙기며 피부 고민도 줄여줘요. 7시간 이상 불리면 소화가 잘 되고 10분에서 15분이면 부드럽게 익어서 바쁜 육아맘에게도 최고죠. 자, 재료 준비해 볼게요. 불린 렌틸콩 1컵, 올리브오일 2큰술, 양파 1개, 마늘 3쪽, 당근 1개, 샐러리 1대 잘게 썰고 채수 또는 물 6컵, 옥수수로 만든 폴렌타는 옵션이에요. Bay leaf 1장, 마늘가루 2작은술, 양파가루 2작은술, 그리고 저는 버섯조미료 2작은술도 넣었고요. 소금은 간 맞출 만큼만 적당량 넣어주시면 되세요. 후추 약간, nutritional yeast 마지막에 한두 큰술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케일 두세 줌 준비해주세요. 냄비에 올리브오일 두르고 양파, 마늘, 당근, 샐러리 넣어서 5분 볶아 향을 내고 채소 육수와 bay leaf 넣고 끓여요. 끓기 시작하면 불린 렌틸을 넣어서 중불로 10에서 15분 끓이면 돼요. 렌틸은 불렸으니까 퍼지지 않고 부드럽게 잘 익어요. 마늘, 양파가루 2작은술씩, 그리고 저는 버섯 조미료를 이 브랜드 것을 넣어요. 그러면 따로 채수를 넣지 않아도 맛있어요. 소금, 후추, nutritional yeast로 간 맞추고 케일 넣어서 5분만 더 끓여주세요. 국물이 걸쭉하면 채수를 더 넣고 만약에 원한다면 블렌더로 캐슈를 반컵 정도 넣어가지고 물과 넣어서 같이 갈아주면 크리미하니 맛있어요. 남은 건 냉장 3일, 냉동 1개월 보관 가능해요. 이 스프만 있으면 아이들 편식 걱정 없답니다. 밥이랑 같이 먹어도 좋고 빵이랑 같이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저희처럼 꾸준히 먹다 보면 장 건강 챙기면서 피부도 맑아져요. 편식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이 레시피 저장하고 친구 태그해주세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